자, 오늘의 map house hold입니다. 퍼즐 map이라고 하는데 제작자님께서 뭔가 뭐 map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내팽개쳤다가 만든 map이라고 하는데 뭐 일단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퍼즐 map이고 뭔가 좀 머리를 좀 쓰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 혼자 깰 자신은 없으니까 방송 키고 시청자분들이랑 집단 지성의 힘으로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죠. 갑시다. 최대한 훈수를 안 듣고 할 거긴 한데 막히는 게 생기면은 들으면서 할게요. 자, 일단은 시작하면 아무것도 없이 그냥 시민이 이렇게 주어지고요. 벙커를 타고 나가고 타고 나가고 하면서 원하는 위치에 도착을 해라, 뭐 그런 것 같죠? 일단 할 수 있는 게 지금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보면 well done. 뭐죠?
어디가 아프세요?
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 시민을 사막 지역 있죠? 요, 시, 요 사막 지역에다가 시민을 옮기면 클리어되는 그런 게임인가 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게임의 룰은.
가고 있어요.
그래서 medic을 꺼내서 medic을 왼쪽에다가 둔 다음에 시민을 꺼내서 내리면은 클리어가 되겠죠. <laughs> 안녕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거는 역시나 medic 세 마리를 꺼내서 어?
호출하신 분,
세 마리를 꺼내면 안 되고 두 마리만 꺼내야 되고, 어쨌든 요 갈색 여기다 보내면 돼요. 게임에 그 설명이 하나도 없습니다, 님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똑같은 거 보면서 하고 있는 거임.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자, 근데 벙커가 자리가 네 자리니까 이런 식으로 꺼내가지고 시민을 넣은 다음에 여기를 다시 한번 채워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시민을 꺼내면 오른쪽에 안 나오고 왼쪽에 나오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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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여기 일로 가면 끝이죠? 어, 깼다. <laughs> 어, 일단은 뭐 다 집어넣고, 아, zealot은 못 들어가는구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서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넣어주고 medic 두 마리를 꺼내서 시민을 꺼내면은 갈 수가 있게 되죠. 쉬운데? 아, 뭐냐? zealot끼리 서로 공격을 해가지고 죽일 수 있는 것 같진 않은데 벙커에 들어갈 수 있는 시민은 이거밖에 없죠? 그러면은 왼쪽에다가 이렇게 줄을 세운 다음에 꺼내면은 오른쪽으로 나오나요? 아, 안 나와가지고 어, 어떻게 하지? 이, 이 여기서 꺼내면은 여기로 튀어나오나 했는데 그건 아닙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예, 알았어요. 갑니다.
아, 이렇게 하고 돌리면 되네. 아, 좋았어. 자, 보면은 벙커가 이번엔 두 개가 있고요. 요 위로 시민을 보내야 되는데요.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뭐 메딕 집어넣고 zealot 들어가고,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이렇게 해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이 메딕도 집어넣어주고 zealot을 다 일로 보내고 zealot이 일로 간 다음 들어가주고, 그 다음에 메딕을 꺼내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옮겨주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zealot을 이렇게 하나씩 옮겨서 메딕을 벙커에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지하네요. 자, 요 zealot 위치에다가 시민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음, 뭐 쉬운데 이거는? 이렇게, 아, 여기에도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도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러면은 한 마리는 넣었고 한 마리는 이렇게 넣으면 되죠. <laughs> 아, 방금 스테이지는 뭘 어떤 튜토리얼 같은 거죠. 그러니까 시민이 두 마리일 수 있다라는 그런 튜토리얼 스테이지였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는 이렇게 해서 시민 한 마리, 아, 아, 리셋해야 되네요 이건. 자, 일단은 둘 다 넣은 다음에 zealot을 한 칸 위로 올리고 메딕부터 꺼내고 시민 꺼내면은 시민 한 마리는 됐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꺼내서 넣은 다음에 zealot을 이렇게 길막을 하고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리셋을 해야 되는군요. 자, 보자. 이거는 이거네 메딕을 올려야 돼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메딕을 올려서 들어가주고 그 다음에 메딕을 꺼내고 시민을 꺼내면 시민이 아래에 나올 거란 말이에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러면은 아래가 해결이 일단 됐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러고서 이 시민을 다시 꺼내서 어? 다시 꺼내기 전에 zealot으로 여기를 막고 왼쪽으로 꺼내고 시민 두 마리를 넣은 다음에 시민 한 마리를 꺼내고 한 마리 더 꺼내고 이거를 일로 보내고 zealot을 위로 올린 다음에 시민을 꺼내면은 여기로 나오면서 클리어.
하, 자, 이번에 시민이 네 마리입니다. 무려. 이 벙커에다가 다 집어넣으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시민들은 다 들어와야 되고, 이게 맞고, 그 다음에 zealot으로 이렇게 소용돌이를 만들어 준 다음 시민을 꺼내면 어디로 나오는지 보고요. 아래로 나온다고? 이거 zealot을 좀 잘 세우면은, zealot을 잘 세우면, 하하, 시민이 나올 자리를 이렇게 막아버리는 거예요. zealot의 크기를 이용해서. 그러면 왼쪽으로 나오죠? 그러면 한 마리씩 꺼내서 차근차근 입장을 시켜주면 되겠죠? 근데 메딕을 활용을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뭔가 이게 맞나 싶은데 어쨌든 됐습니다. 아, 열쇠가 있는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뭐죠? 반갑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일단은 메딕을 넣어보고 이렇게 꺼내면, 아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떻게들 지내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메딕을 그러면 아까 zealot처럼 이렇게 세워놓고 꺼내면 어, 클리어가 됐어요. 자, 이쪽 자리로 이 시민을 보내라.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 일로 나와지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거를 살짝씩 이렇게 겹쳐놓으면은 왼쪽으로 갈 것 같아요.
어디가 아프세요?
됐다. 총 열일곱 개의 스테이지라고 했는데 벌써 십삼 레벨? 자, 그리고 시민 두 마리가 있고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어, 이거 봤던 스테이지랑 비슷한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익숙한 지형, 그러니까 지형은 똑같은데 문제가 바뀐 건가 봐.
뭐죠? 갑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 어떻게, 이 zealot 어떻게 뚫어요, 이걸?
안녕하세요.
무조건 오른쪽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메딕을 일로 옮겨야 된다라는 소리인가, 결국? 어떻게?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예. 그렇게 하죠.
자, 일단 옮겨봅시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단 옮기긴 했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메딕을 여기에 걸쳐서 시민이 아래에 나오게 하고 됐다.
알겠습니다.
맵이 너무 이지하네요 하시는데 내가 잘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러면은 여기로 나올 거 아니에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와, 와, 와! 메딕 한 마리가 네 칸을 차지할 수 있나 본데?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거? 그게 아니고서는 말이 안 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렇게 메딕 한 마리가 네 칸 자, 네 칸을 채울 수 있나 봐요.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와, 맞네. 와, 어떻게 메딕 한 마리가 네 칸을. <laughs> 와. 자, 그러면은 귀중한 정보를 얻었으니 그걸 기반으로 이번 스테이지도 깰 수 있을 것 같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다.
하, 일로 나오네, 씨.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됐다. 와. 여기를 채울 필요가 없었던 거네요. 여기를 채울 필요가. 여기에 시민이 메딕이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왼쪽이 세 마리가 필요했던 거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십오 스테이지 클리어. 자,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자, 시민은 두 마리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요 땅, 요 땅으로 보내면 되고, 얘를 보내야 되는데 보낼 방법이 안 떠오름. 일단 리셋. 여기랑 여기가 막혀 있어야 되니까 이 벙커에 이 벙커에 세 마리를 넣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세 마리를. <clears throat> 하나는 이걸로 넣고 하나는 위에서 내려오면 되고, 그러니까 하나, 나머지 하나를 여기에 어떻게 채울 것인가. 메딕을 내리는 것까지는 돼요.
호출하신 분
그러니까 이 세 마리 중에 하나밖에 못 내려오잖아요. 그게 문제인 거임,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이러면은 메딕이 여기로 가죠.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제 이 너머에서 탈 수 있나 봤는데 안 타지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단 메딕이 여기 온 순간 여기 있는 메딕을 치울 방법이 없기 때문에 망한 거죠, 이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에 시민 와야 되는데 메딕을 못 치우면 시민 여기 절대 못 오니까. 아, 고민을 해봅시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어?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 꺼내져요. 어. 어? 혹시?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넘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넘어올 수 있네. 자, 일단은 이거는 망했고, 다시 하게. 왜 망했냐면은 이, 이 시민이 왼쪽으로 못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건 망한 거긴 한데 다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여기로 넘어올 수 있어. 자, 그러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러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막고 이렇게 한 다음에 시민을
안녕하세요. 예.
어?
그렇게 하죠.
어? 어, 잠깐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됐다. <laughs> 됐는데 이거 리셋하고 설명, 설명을 해봄. 자, 결국은 이 시민이 이 벙커로부터 삼 곱하기 삼까지는 이동이 되는 걸 이용해서 이 범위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 삼 곱하기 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딱 그래서 요 범위, 여기 자리로 이 시민이 이동할 수 있는 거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동시키기 위해서 여기를 막아놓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막혀 있어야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기까지 막혀 있어요. 그래서 이 시민이 일로 가서 여기를 막아 놓은 다음에 여기 자리를 비워 놓은 다음 시민을 일로 일단 보내놓고, 그런 다음에 시민이 들어가고 메딕이 들어가고 위에를 막은 다음에 그러면 여기 공간이 남죠? 그럼 이 자리를 메딕으로 막아놓은 다음에 여기서 시민을 꺼내면 시민은 일로 가고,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왼쪽에 시민이 벙커에 들락날락을 해봤자 어차피 왼쪽으로 안 가지니까 요 왼쪽에 시민을 넣기 위해서는 여기에 내가 메딕을 보내야 되는데, 그러면 이 메딕을 꺼내가지고 벙커에 넣은 다음에 메딕을 먼저 꺼내고 시민을 꺼내면 되는 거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 자, 마지막 스테이지 십칠 스테이지입니다. 그래서 시민 두 마리인데 여기, 여기로 보내면 되는 것이고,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보자, 여기 메꿔야 될 거고 누가 봐도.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총 세 개를 메꿔야 되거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하나, 둘, 셋, 네 군데를 다 메꿔야 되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러면 일단은 메딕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옮겨줘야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옮겨주긴 해야 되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아까처럼 해야 되네 이거. 일단은 메딕을 넣어서 여기로 꺼내가지고 여기를 막은 다음에 이걸 보내고 이걸 해서 요거 메딕을 집어넣은 다음에 이쪽에 있는 메딕 하나를 일로 지금 텔포를 시켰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오른쪽에 있는 메딕이 일로 왔어요 지금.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리고 꺼내주면 위로 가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기는 막았어. 일단 하나 해결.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메딕이 뚱뚱하니까 메딕을 왼쪽으로 꺼내기 전에 일단 다 집어넣어주고, 메딕을 왼쪽으로 꺼내가지고 여기 뚱뚱하게 이 자리를 막아놓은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시민을 꺼내면 <laughs> 아니 어케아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아, 위에 벙커를 이용해가지고 여기로 텔포를 시키는 거구나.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러면 시민을 이 위로 올려야 되는 거야 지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이렇게 해서 시민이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나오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나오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 상태에서 시민을 꺼내면 위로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자리는 막아놓은 다음에 시민을 지금 꺼내면 이쪽으로 텔포를 하겠죠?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넣어주고 넣어주고 메딕을 꺼내고 시민을 한 마리를 시민을 꺼내고 오른쪽 하나를 달성을 해주면서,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렇게 하죠.
이러면 이 자리로 이제 시민을 보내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자리에 있는 메딕을 치워서 이 벙커에 있는 메딕을 여기로 텔포를 시키고 다시 들어가주고 들어가주고 메딕을 꺼내가지고 메딕을 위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꺼내면 여기로 가겠죠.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꺼내면은 이 시민 여기로 가죠.
어디가 아프세요?
그쵸, 사실 여기로 가죠. 어떻게 막냐 이제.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어떻게 막냐.
어디가 아프세요?
아닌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아, 이렇게.
안녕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러네, 오른쪽으로도 텔포를 했었네. 요렇게 해가지고 medic을 꺼내고 시민을 다시 일로 텔포를 한 다음 그 다음에 들어가고 medic을 꺼내고 이걸 집어넣고 시민을 지금 꺼내면 여기로 나오겠죠?
어디가 아프세요?
그 다음에 시민이 들어가고 medic을 먼저 꺼낸 다음에 시민을 꺼내면 컷. 으아! 자, 열일곱 개 스테이지를 전부 클리어해주면서 house hold 퍼즐 맵이었고요. 어, 간만에 뇌가 녹아내리는 경험을 해보면서 재밌게 플레이해보았습니다. 그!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래 계획은 오십 스테이지까지였는데 문제가 생겨서 더 만들기가 좀 힘들어졌네요. 다음 맵은 더 잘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은 맵 만들어주셔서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원래 오십 스테이지까지 만들려고 했다고요? 많이 만들어도 되게 이제 할 사람은 재밌게 할 것 같은데, 어우, 아무튼 고생하셨네요. 십칠 스테이지까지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지지요. 사십이 분 걸렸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은 매일 저녁 일곱 시 또는 열 시에 업로드됩니다.